그래서 차분 미지근하게 하고 싶은데 지속력까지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두 개 조합 추천드리고, 청담샵 유명쌤들 진짜 많이 쓰세요. 특히 아이돌 하시는 쌤들 정말 많이 쓰시는데 컬러감이 이렇게 예뻐지면서 쫀쫀해져요. 백만 뷰 코쉐딩 조합을 알려드릴 건데요. 진정부터 흔적까지 아주 싹 다 그냥 아주 잡돌이를 해버려야겠다. 여러분 제가 너무 청순하고 너무 분위기 있는 립 조합을 찾아버렸거든요. 여러분 오늘은 같이 썼을 때 무조건 성공 보장하는 시너지 두 배 꿀조합 모음집을 끼려왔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또 엄청난 효율충 이엔티제이잖아요. 제가 듀얼 제품들을 직접 만들 정도로 진짜 완전 효율충 그 자체인데, 재롱이들 중에서도 저처럼 이제 제품을 쓸 때마다 어, 이거는 얘랑 같이 썼을 때 완전 예쁠 것 같은데 이건 완전 얘랑 꿀조합인데 하면서 이런 시너지 조합들을 찾아가면서 재미를 느끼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뭐 스킨케어 하면서 베이스 하면서 색조 하면서 찾아낸 그런 꿀조합들 오늘 싹 다 알려드릴 거고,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이 영상 딱 켰을 때 바로 궁금해 하셨을 만한 건 먼저 조합 풀어볼게요. 제가 또 눈치가 좀 빠르거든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영상 딱 켜고 어 저거 뭐야 하셨을 만한 거 제 생각에는 립 조합이거든요, 여러분. 맞나요? 저 지금 혹시 예상 적중했을까요? 지금 이 미지근하면서 청순 여리한 이 립조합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여러분 제가 너무 청순하고 너무 분위기 있는 립조합을 찾아버렸거든요. 이건 제 생각에는 조금만 뮤트기나 회기가 들어가도 뱉어낸다 하시는 분들만 제외하고는 웬만하면 다 잘 어울리실 만한 조합인데, 일단 페리페라 오버블러 틴트의 휘뚫로지, 이건 제가 시딩으로 처음 알게 됐는데 너무 예쁘고 진짜 너무 제 취향이어가지고 이건 무조건 빨리 쓰겠다 싶어서 그냥 제가 제 돈 주고 하나 더 사놓은 거거든요. 이게 일반 틴트랑 좀 다른 게 이렇게 블러 블러해지는 이런 틴트 질감이거든요. 베이스 립으로 쓰기 좋게 파스 이렇게 되면서 약간 오버립하기도 좋게 나온 이런 요 휘뚫로지에다가, 그리고 여기에 비슷한 색감인데 글로우하면서 아주 살짝의 이런 펄감이 들어가 있는데 이 펄감이 입술에 발랐을 때 안 보여요, 여러분. 저도 펄 들어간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보면은 오팔 펄이 이렇게 보면 보이잖아요. 제품에 보면 보이는데 막상 또 이렇게 바르면은 안 보여요. 그냥 좀 더 촉촉해 보이는 정도? 그래서 제가 오늘 립조합 바를 때 그대로 한번 찍어봤는데, 이렇게 휘뚫로지를 입술 전체적으로 베이스로 한번 싹 깔아주면서 오버립 윤곽 딱 잡아주고 그 다음 안쪽에다가 오팔 샤워 이렇게 싹 발라주면은 뒤집어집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이 쓰리씨의 샤인 리플렉터 이 라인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다른 추천템 영상에서도 밀키 섀도우였나? 다른 그 좀 더 미지근한 그 톤도 추천해드리고 했었던 제가 좋아하는 립 라인인데, 하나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이게 조금 지속력이 아쉬울 수 있단 말이에요. 좀 촉촉한 제품이다 보니까. 그래서 그럴 때 이 휘뚫로지를 베이스로 이렇게 비슷한 컬러로 깔아놓고 그 위에 이거를 발라주면은 오래오래 지속되면서 촉촉하면서 이 미지근 분위기까지 싹 다 잡아버린다. 그래서 이 조합 아주 강추드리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좀 건방지게 예상을 해보자면은 저 피부 표현 오늘 너무너무 깔끔하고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네.
건방 떨어서 죄송하고요. 네. 극강의 깔끔한 피부 표현을 하고 싶다 할 때 제가 하는 조합이 있는데요. 저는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면 데일리로는 제가 만든 노베브 쿠션을 굉장히 많이 쓰기는 해요. 근데 가끔씩 그럴 때 있잖아. 아, 나 오늘 진짜 완전 샵 스타일로 메이크업 하고 싶은데, 완전 샵꾸로다가 하고 싶은데 할 때, 그럴 때 저는 이 조합을 꺼냅니다. 이 맥 스튜디오 파데는 제가 거의 한 일 년 전? 일 년 반 전 진짜 오래전에 광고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그때 이후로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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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진짜 뭐 커버 메이크업 때도 쓰고 메이크업 영상 되게 자주 보여드리는 제품이고, 이 글로우 비비도 제가 진짜 많이 쓰거든요. 얘는 이게 제가 제 돈 재서 한 거고요. 이 스튜디오 픽스 파데가 사실 단독으로 써도 좋아요. 좋은데 여기에 글로우 비비 화이트를 섞었을 때 컬러감도 좀 더 상아빛으로 뽀얗게 예뻐지는데 그렇다고 해서 막 완전 하얘지고 이런 것도 아니고요. 그냥 진짜 너무 예쁜 피부톤으로 되고, 저는 파데 섞을 때 이렇게 파데 한 일에다가 비비 한 영 점 팔 정도? 요 정도로 해가지고 믹스를 해서 발라주거든요. 컬러가 이게 아, 진짜 너무 예쁘죠? 컬러감이 이렇게 예뻐지면서 쫀쫀해져요. 이 샵에서도 파데에다가 비비를 굉장히 많이 섞어서 쓰시거든요. 그게 쫀쫀해지면서 이 피부를 되게 예쁘게 표현을 해주는데, 그래서 저도 이렇게 섞어가지고 브러쉬로 쫙쫙쫙 펴서 퍼프로 팡팡팡팡 해주면은 너무 답답한 느낌의 파데 느낌도 아니고 되게 예쁘게 피부결이 아주 이렇게 실크처럼 너무 예쁘게 표현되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맥 파데는 이 호수는 엔 십이 호 썼는데 엔 십이 호 말고도 이 파데가 호수가 겁나 겁나 많아가지고 이 파데에다가 요거 같이 섞어 쓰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저렴이 느낌으로 살짝 같이 말씀드리자면은 아, 맥 파데 사기 조금 부담스럽다, 금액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바닐라코 커버리셔스 파데도 얘랑 좀 잘 맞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되게 샵 갔다 온 것처럼 완벽한 피부 표현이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뭔가 좀 아 진짜 딱 파데 특유의 답답한 느낌은 덜어내는 진짜 깔끔한 피부 표현이 돼가지고 이 극강의 깔끔한 피부 표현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 또 왔습니다. 또링그린이 또 왔어요. 저의 급속 진정 꿀조합템 브링그린인데요. 이 브링그린 제품을 말씀드릴 것 같으면 제가 사실 영상에서 너무너무너무 자주 추천했고 진짜 추천템에만 거의 한 뭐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등장한 것 같고 영상에서 쓴 거 다 합친 열 번은 그냥 넘어가죠. 뭐 스무 번도 넘을걸요? 진짜 그 정도로 이 패드, 세럼, 크림 모두 진짜 그냥 브링그린에 미친 사람처럼 제가 쓰고 있는데 이 정도면 거의 재롱이들도 브링그린 광고만큼은 뭔가 광고다 하는 느낌이 아예 없으실 것 같아요. 그냥 제가 너무너무 잘 쓴 제품인 거 아니까. 그래서 제가 브링그린을 언제쯤부터 진짜 완전 미친 듯이 사랑했나 하고 봤더니 제가 이천이십이 년에도 이 브링그린 크림 리뉴얼 전 제품 쓰고 있었더라고요. 어쨌든 그 정도로 브링그린 그냥 저의 너무 오래된 찐템이고 오죽하면 세럼이랑 패드는 너무 자주 쓰고 너무 자주 보여드려가지고 어느샌가부터 그냥 공병 세는 거를 포기했거든요. 그냥 둘 다 그냥 열 병은 훌쩍 넘게 썼어요. 그냥 의미 없어. 제가 그 예전에 마지막으로 공병 보여드립니다 했던 그게 있어요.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공병 한번 세럼 이만큼 있고 패드 이만큼 있다 보여드리고 이사한 이후부터는 공병 싹 다 버리고 안 세고 안 모으고 있거든요. 근데 그냥 찐템인 건 다 알잖아요. 음. 그 정도로 너무 사랑하는 이 브링그린의 진정 꿀조합들 팔월 이십일일 저녁 여덟 시에 올영 라이브로 보여드릴 수 있게 돼가지고 오늘 라이브 소식도 알려드리면서 이 제품들을 제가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도 후루룩 훑고 가려고요. 라이브 구성 자체를 제가 너무 사랑하는 제품들로 그냥 진짜 영상에서 계속 써왔던 제품들로 구성을 했는데 가장 먼저 징크테카 세럼 그냥 미쳤죠. 이거는 사실 지금 촬영용으로 보내주신 거를 지금 막 깐 거고 제가 진짜 어젯밤까지 쓰고 있었던 거. 얘도 진짜 거의 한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남았거든요. 어쨌든 그냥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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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있고 이 징크테카 세럼은 브링그린에서 그냥 트러블에 대한 거는 A to Z로 아주 싹 다 잡아버려야겠다. 진정부터 흔적까지 아주 싹 다 그냥 아주 잡돌이를 해버려야겠다. 이런 느낌으로 나온 세럼인데요. 이 제품이 트러블의 원인이 되는 과잉 피지부터 케어를 해주면서 트러블이 커지면 모공 면적이랑 깊이도 커지고 깊어지고 하잖아요. 근데 모공 면적이랑 모공 깊이도 개선에 도움을 주고 그리고 트러블 지나가고 난 자리에는 트러블 때문에 울퉁불퉁해진 피부 결이 또 남는데 그 피부 결 개선, 그리고 이 트러블이 끝나고 나서도 또 고민이에요. 트러블이 사라진 후에 남아있는 이 색소 침착으로 인해서 피부 톤이 좀 균일하지 않은 그 피부 톤까지 균일하게 개선을 해줍니다. 지금 제가 앞에 말씀드린 이 내용들이 다 임상 검증이 된 내용들이고요. 이 임상들만 봐도 이 제품이 얼마나 트러블에 진심인지, 트러블 진행 중, 트러블 진행 후까지 얼마나 진심인지 좀 알려주는 그런 느낌인 것 같고, 그리고 제가 기초 추천할 때마다 말씀드리는 건데 제가 제형감을 진짜 중요시 보잖아요. 끈적이는 거 너무너무 싫어한단 말이에요. 아무리 기능이 좋아도 제형감이 마음에 안 들었으면 제가 추천을 안 드렸을 텐데 이렇게 얼굴 피부에다가 도포했을 때는 약간 물 같은 제형인데 어느 정도 점성이 살짝 느껴지는 느낌이고 이렇게 바르고 났을 때는 산뜻 촉촉한 세럼 제형이어가지고 진짜 계속 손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이름이 대놓고 적혀있는 이 징크테카 성분이 시카보다 무려 다섯 배나 강한 진정 케어를 해주는 브링그린의 독자적인 기술력의 집약체인데요. 근데 이렇게 말로만 들으시는 것보다는 before after로 그냥 아예 대놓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여기 before after 띄워드릴게요. 이게 사연이 있는데 제가 이날 피부가 갑자기 왜 이렇게 뒤집어졌냐면은 제가 그때 파우더 라이브를 했었어요. 파우더, 파우더 라이브를 하느라고 기름이 잘 잡히는 걸 보여주느라고 올리브유였나 뭐 카놀라였나 식용유였나 아무튼 기름을 갖다가 이 화장된 거 위에다가 기름을 막 바른 거예요. 그리고 막 문댔어. 그리고 그 위를 막 파우더로 기름을 잡았어. 피부가 가만히 있겠어요? 피부가 바로 저렇게 뒤집어진 거예요. 지금 제가 광고 찍고 있는 거 팔월이잖아요, 여러분. 근데 이거는 유월인데 제가 유월에도 진짜 정확히 브링그린 제품들로 진정을 했어요, 여러분. 진짜로. 언젠가는 쓰이겠지 하면서 제가 캡처를 해놨던 것 같은데 여기 날짜를 보셔야 되거든요, 여러분. 지금 여기 사진 보세요. 유월 이십사일 새벽 다섯 시 오십 분. 이거 진짜 보여드려요. 캡처한 그대로. 그리고 이거 봐봐요, 여러분. 진짜 주작 아니고 이거 캡처 바로 밑에 이렇게 남아있는 요 사진들이거든요. 제가 이거 그때 진정 루틴을 찍었다가 편집이 귀찮아서 못 올렸어요. 그냥 진짜 그냥 찐 루틴으로 찍으려다가. 자, 근데 봐봐요, 여러분. 유월 이십사일 여섯 시, 오후 여섯 시. 그러니까 열세 시간 만에 이 before after가 나온 거예요, 여러분. 열세 시간 만에. 트러블 딱 올랐을 때 저는 패드로 한번 살살 한번 닦아주고, 그 다음 요거 세럼 폭풍으로 발라주고, 그 다음에 요거, 요것도 진짜 꿀조합이거든요. 요거 기획 세트에 들어가 있는 건데 스파 젤, 이 브링그린 스파 젤까지 발라주면은 이렇게 열세 시간 만에 차분해지거든요. 아주 완벽하게 그냥 여드름이 아예 다 사라지는 그런 건 아니지만 이제 막 올라오려고 했던 그런 애들이 그냥 잡돌이로 그냥 야 너 들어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싹 차분하게 해주고 붉은기가 진정된 게 아주 싹 보입니다. 그리고 또 뭐 세럼 못지않게 말씀드린 게 의미가 있나 싶은 요 토너 패드, 얘는 그냥 제가 최근 한 이 년 동안의 영상 중에서 메이크업 전에 패드를 쓴다 하면은 그냥 무조건 이 패드를 쓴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 패드는 이렇게 구멍이 송송 뚫려 있어가지고 밀착력도 너무 좋고 되게 잘 닦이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제가 또 자주 추천드렸던 조합, 세럼 팩토 조합인데 이렇게 피부 컨디션이 뒤집어졌거나 트러블이 올라올락말락 이렇게 밀당을 하고 있을 때 브링그린 패드를 이렇게 붙이고 그 위에다가 징크테카 세럼을 듬뿍 올려가지고 이렇게 세럼 팩토로 해주면은 이 패드 원단 자체가 그 위에 바른 세럼이 피부에 쏙쏙 흡수되게끔 도와주는 디자인이어가지고 진정 케어에 되게 좋고요. 열감이 특히나 싹 내려가는데 실제로 일 분만 사용하고 나서 이렇게 패드를 딱 떼주면은 열감에 자극받아서 예민해진 피부도 빠르게 진정을 시켜주고, 뭐 저만 이렇게 느낀 게 아니라 임상 결과까지도 있으니까 믿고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은 요 제가 너무 또 좋아하는 진정 크림. 요거는 제가 진짜로 이게 제 사우나 가방이거든요, 여러분. 사우나 목욕탕 갈 때 쓰는 건데 거기서 지금 꺼낸 거예요. 찐으로 사우나 갈 때도, 사우나 가면 열감 확 올라오잖아요. 그때도 쓰는 제품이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십이 년도부터 썼다는, 이십이 년도부터 이 리뉴얼 전 제품 쓰고 있었다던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인데 리뉴얼 되면서 진짜 훨씬 더 좋아졌거든요. 리뉴얼 전 제품도 너무 좋았지만 리뉴얼 후 제품은 진짜 더 완전 취향 저격인데, 이게 제형감이 진짜 촉촉하고 수분 가득하게 피부가 스며들면서, 근데 제형감 자체는 뭔가 라이트한 느낌인데 보습감도 있어가지고 나이트 케어 루틴 마지막에 쓰기도 좋고, 아니면 아까 세럼으로 팩토 했던 것처럼 크림팩도 또 유행하잖아요. 그래서 패드 올려놓고 크림도 듬뿍 올려놓고 크림팩 하기에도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주 미쳐있는 이 진정 트리오 제품들 올영 라이브 혜택 간단하게 좀 알려드릴게요. 자세한 사항은 제가 더보기에 링크 해둘 테니까 들어가 보시고, 팔월 이십일일 저녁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육십 분 동안 라이브가 진행이 되는데, 징크테카 트러블 세럼 오십 밀리리터 대용량 리필 기획 세트가 무려 라이브 마켓가 장바구니 쿠폰까지 다 적용하고 나시면은 이만 육천삼백 원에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토너 패드 리필 기획 세트는 라이브 마켓가 만 칠천육백 원까지 떨어지고, 그리고 크림 플러스 더블 기획 세트는 라이브 마켓가 만 육천구백 원까지 떨어집니다. 셋 다 장바구니 쿠폰 꼭꼭 적용해서 구입해 주시고요. 그리고 역대급 혜택 증정 리스트인데, 이번에 세럼 기획 세트를 구매하시면은 트러블 키트를 일 대일로 증정을 해드리거든요. 근데 패드 이십 매에다가 패드 케이스에다가 수부지 처방 키트 샘플 세 개에다가 징크테카 샤쉐 세 개까지 아주 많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티트리 토너 패드 리필기에 구매하시면은 이 피브이씨 키링 파우치 클폼 이십 밀리리터에다가 크림 이십 밀리리터 들어가 있는 거 일 대일로 증정해드리고, 마지막으로 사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은 브링그린 행잉 파우치까지 증정을 해드립니다. 여기서 또 끝이 아니고 여러분, 여기다가 라이브 대상 상품은 추가 할인 쿠폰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구매 인증 이벤트도 이렇게 준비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제가 진짜 브링그린 제품들 너무 좋아하고 한 일 년 전쯤 마켓으로도 갖고 오고 해가지고 재롱이들이 다음 마켓 언제냐, 뭐 앵콜 안 하는 거냐, 브링그린 계속 쓰는데 왜 마켓으로 안 들고 오냐 하시는데, 요거는 약간 라이브 미니 마켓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브랜드랑 같이 준비해가지고 딱 들고 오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당분간의 혜택들 중에서는 이만한 혜택은 찾아보기 되게 힘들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라이브 때 꼭 들어오셔가지고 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브링그린에 너무 진심이다 보니까 구간이 좀 길어졌는데, 여러분 제가 뭐 브링그린 너무 사랑하는 거는 너무 다들 알고 계신 부분이니까 이해를 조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길어질 줄은 몰랐는데 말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았어. 그리고 그 다음은 백만 뷰 코쉐딩 조합을 알려드릴 건데요. 어? 백만 뷰? 뭔데 백만 뷰나 나와 하실 텐데, 이번에 이 쇼츠가 아주 효자, 효녀 쇼츠가 되어주었습니다. 네, 이렇게 백만 뷰가 나왔는데, 이게 제가 지제이님 커버 메이크업 영상에서 제 원래 코보다 이제 지제이님 코가 너무 작고 귀엽고 이렇게 되게 여리여리한 그런 코여가지고 제 코를 거의 박살을 내는 느낌으로 코 쉐딩을 했던 영상인데, 제가 평소에 그냥 코 쉐딩 할 때는 이 파우더 쉐딩 노베브 볼디쉐로도 충분히 해요. 충분히 예쁘게 만들어지는데, 뭔가 진짜 아예 뭐랄까 정말 코를 약간 개조하는 느낌으로 할 때는 이 제품을 같이 써주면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뭔가 코가 작으신 분들보다는 코가 조금 크고 그거를 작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조합이에요. 이게 에스쁘아의 스틱 shading cool gray 컬러인데 이게 딱 컬러감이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근데 이게 콕 이렇게 바르면은 뭐랄까 되게 진하게 돼요. 지금 봐도 컬러감이 되게 진하죠. 이거 그대로 코에 바르면 되게 좀 수습하기 어려워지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스틱 채로 그냥 바르라는 게 아니고요. corrector 브러쉬. 이게 원래는 쉐딩 브러쉬가 아니라 corrector 브러쉬 겸 뭐 컨실러 쓸 때 쓰시라고 나온 브러쉬인데, 이거를 corrector 브러쉬에 이렇게 살살살살 묻혀요. 그 다음에 이렇게 묻힌 거를 살살살살살 이렇게 한번 윤곽을 먼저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corrector 브러쉬로 살살살살 해주고, 그 다음에 이 파우더 쉐딩 묻혀가지고 이 크림 쉐딩 발라놓은 거 윗부분에 타다다다닥 이렇게 한번 지나가주는 거지. 타다다다닥 지나가지고 코 끝부분은 좀 진한 거 묻혀가지고 좀 얇은 브러쉬에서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 전체적으로 한번 좀 농도가 진해졌다 하면 그 위를 볼륨 파우더로 한번 싹 덮어가지고 농도 조절까지 싹 해주면은 before after가 이렇게까지 나오거든요. 진짜 before after가 너무 드라마틱해. 제가 이거를 쇼츠에도 올리고 릴스에도 올렸는데 쇼츠 백만 뷰에다가 릴스도 거의 오십만 뷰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냥 그만큼 드라마틱 하시다는 거지. 음, 그런 거지. 음, 음. 그래서 오늘은 코를 완전 막 줄여놓는 작업까지는 하지 않았지만 오늘도 약간 지속력 더 길게 좀 오래 가게끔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조합으로 써줬는데 코가 아주 이렇게 딱 만들어 놓으면은 원래 그냥 파우더 쉐딩으로만 하면은 조금 지속력이 아쉬울 때도 있잖아요. 근데 크림 쉐딩을 하고 그러니까 촉촉한 걸 먼저 조금 깔아놓고 그 위에 매트한 걸로 이렇게 눌러주니까 지속력이 훨씬 더 오래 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코 쉐딩 좀 자꾸 지워진다 하시는 분들은 꼭 이렇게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 하셨을 만한 거 저는 알지요. 블러셔. 오늘 블러셔가 은은하게 속광에 비치면서 컬러감이 너무 분위기 있고 차분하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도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조합인데요. 블러셔는 이 조합을 아주 아주 추천드립니다. 프레시안 블러셔 진짜 너무 유명해가지고 코덕분들이라면 요즘에 모르시는 분들이 거의 없으실 것 같은데 프레시안만 바르면은 광채가 좀 많이 돌거든요. 그리고 이제 지속력도 크림 블러셔만 단독으로 발랐을 때 조금 아쉬울 수 있고 조금 까질 수도 있고, 근데 이 핑크티라는 컬러인데 핑크티 이렇게 모브톤 블러셔예요. 이렇게 핑크티 모브톤 블러셔를 먼저 깔아놓고 그 위에다가 이 릴리바이레드의 이 팩트 타입 블러셔 요 로즈 블러를 싹 이렇게 좀 깔아주면은 이 속광을 아예 없애지는 않아요, 여러분. 파우더를 블러셔로 올렸다고 해서 광이 아예 사라지진 않고, 근데 이 광이 부담스러운 광이 아니라 이런 정도 광으로 예쁘게 남거든요. 지금 충분히 촉촉해 보이죠? 근데 너무 번들번들 느낌은 아니게 좀 가둬주는 느낌이어가지고 컬러감도 조금 더 모브톤이랑 조금 더 웜한 느낌이랑 섞이면서 뉴트럴해지면서 분위기가 더 생기고 지속력도 올라가고 이 광채도 부담스럽지 않게 잡아주니까 저는 이 조합 너무 추천드립니다. 얼굴에 바르는 것도 찍어봤는데 이 핑크티를 미니 손가락 퍼프 같은 데 묻혀가지고 톡톡톡톡톡 이렇게 먼저 발라주고 그 다음 파우더 브러쉬 같은 데 묻혀가지고 로즈 블러로 이렇게 싹 위를 이렇게 덮어주면은 너무 예쁘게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차분 미지근하게 하고 싶은데 지속력까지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두 개 조합 추천드리고 둘 다 가격이 막 비싼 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조합 강력 추천. 그리고 마지막은 제가 너무너무 신경 쓰는 또 눈썹. 눈썹 조합입니다. 이 브로우 펜슬이랑 브로우 카라 이 두 개는 진짜 샵에서도 정말 많이 쓰는 제품이거든요. 특히 이 브로우 펜슬 토프 베이지 요거는 청담샵 유명쌤들 진짜 많이 쓰세요. 특히 아이돌 하시는 쌤들 정말 많이 쓰시는데 요즘에 뭐 일반인들도 그렇고 뭐 걸그룹 분들도 그렇고 눈썹을 좀 밝게 하는 게 트렌드잖아요. 또 밝게 해주는 제품들이 뭐 시중에 되게 많이 나와 있지만 이게 진짜 발림성도 좋고 또 샵쌤들은 브로우 이 소진량이 말도 안 되거든요. 엄청 빨리 쓰세요. 제가 지난번에 한번 그 아이돌 담당하시는 쌤한테 여쭤봤을 때 하루에 브로우 펜슬 다 쓴 적도 있다고 하셨어요. 제가 진짜 그게 너무 충격적이어갖고 기억이 나거든요. 어쨌든 그렇게 소진이 많이 되려면은 너무 비싼 제품들은 좀 그렇잖아요. 너무 비싼 제품을 막 하루에 다 쓸 수도 있는 거를 그럴 수는 없잖아. 근데 얘는 올리브영 사면 오천 원인가 그렇거든요. 진짜 저렴한데 이게 컬러가 여러분 진짜 너무 예쁩니다. 이게 taupe 베이지도 있고 taupe brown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눈썹 탈색하고 좀 이렇게 애쉬 베이지 느낌으로 연출하고 싶을 때는 taupe 베이지를 쓰고 조금 좀 자연스러운 눈썹으로 연출하고 싶을 때는 taupe brown을 쓰는데 오늘 제가 추천드리는 조합은 지금 제가 한 것처럼 애쉬 베이지 눈썹을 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만든 꿀조합이어가지고 요 taupe 베이지를 추천드린 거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하, 진짜 너무 심신이 안정되는 조합이에요, 여러분. 브로우 펜슬이랑 브로우 카라 조합이 굉장히 중요해요. 브로우 펜슬로 예쁘게 컬러 만들어놔 봤자 브로우 카라가 그 컬러를 예쁘게 못 담아주면은 눈썹 털은 까매지고 눈썹 뒤에 바탕은 계속 베이지 컬러고 진짜 중구난방이거든요. 근데 얘는 같은 브랜드에서 나온 세트바리 같은 느낌이라서 그런지 이렇게가 미쳤어요. 제가 예전에는 사실 내추럴 브라운 컬러를 썼거든요. 페리페라 거를. 근데 이게 비교적 최근에 나왔단 말이에요. 베이지 애쉬. 얘가 그냥 여기에 눕겠습니다. 브로우카라 그냥 너가 일장 해라. 너, 너, 어, 베이지 애쉬 너 일장 해라. 이런 느낌. 그냥 너 짱 먹어라. 그래서 제가 오늘 눈썹 그릴 때도 한번 찍어봤는데 오늘 뭐 눈썹 바탕 작업 같은 것도 아예 안 해줬고요. 이 taupe 베이지로 쓱쓱쓱 대충 눈썹 가이드 만들어주고 그 위에 브로우카라로 베이지 애쉬 쓱싹 발라주면은 끝나요. 그냥 예, 끝나버려. 오늘 눈썹 진짜 자연스럽고 너무 마음에 드는데 네, 요 눈썹 연출해주는 아주 마법 같은 제품이니까 저같이 좀 눈썹 연하게 하는 거 좀 집착하시고 이런 제품들 찾아 나섰던 분들은 이렇게 써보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스킨케어, 베이스, 색조, 꿀조합, 뭐 눈썹까지 싹 다 알려드렸는데 진짜 제가 너무 사랑하는 꿀조합들이고 그냥 진짜 안정적인 얼굴 그 자체가 되는 그런 꿀조합들이니까요. 저랑 조금 색조 취향 비슷한 분들, 좀 이렇게 미지근 분위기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색조들 그리고 이 피부 표현이나 이 스킨케어 조합들까지 다 손민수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그럼 브링그린 라이브 때 만나요. 안녕!